STT Speech to Text 프로젝트 발표를 맡은 3학년 문성률입니다. 제 프로젝트는 2020년 7월 19일부터 2020년 7월 29일까지 기한을 두고 제작을 하였으며, 목차로는 개요, 프로젝트를 시작한 이유, 시스템 구성도, 개발 환경, 화면 구성도, 시연 영상, 참고 자료 및 사이트입니다. 먼저 개요입니다. STT란 ASR이라고도 불리며 머신러닝을 이용한 대표적인 산출물입니다. 이제 1950년대부터 연구가 되었으며 음성을 인식시키기 위한 노력은 1980년대 머신러닝 알고리즘 초기 모델인 HMM이라는 알고리즘이 등장하면서 가속되어 지금의 음성인식의 시초가 되었습니다. 초기에는 몇 가지뿐이었지만 지금은 알고리즘과 컴퓨팅 능력이 발전하여 다양한 언어를 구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진행하는 해당 프로젝트는 이제 STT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모델을 훈련하여 사람의 음성을 문자로 얼마나 잘 변환하는가를 알아보고 최종적으로는 UI까지 직접 제작하여 프로그램 하나를 완성하려고 합니다. 제가 프로젝트를 시작한 이유는 작년 프로젝트에서 머신러닝이라는 주제를 한번 다뤄보았고, 이제 더 심화적으로 다뤄보기 위해서 토의 수준의 음성인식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머신러닝이란 경험을 통해 자동으로 개선하는 컴퓨터 알고리즘의 연구의 분야입니다. 딥러닝과의 차이점은 딥러닝은 인공신경망에서 발전한 형태의 인공지능으로 뇌 뉴런과 유사한 정보 입력 출력, 정보 입출력 체계, 입출력 계층을 활용해 데이터를 학습하지만, 머신러닝은 기본적으로 알고리즘을 이용해 데이터를 분석하고 분석을 통해 학습하며 학습한 내용을 기반으로 판단이나 예측을 합니다. 시스템 구성도입니다. 음성 파일이나 마이크를 통해 16kHz의 음성 데이터를 인코딩하고 API를 활용하여 학습된 모델에 전해주면 모델이 학습된 데이터를 통해 판단하여 문자를 전송하여 받은 문자를 UI에 출력해주게 됩니다. 다음은 개발 환경 및 OS 환경입니다. OS 환경은 버추얼박스 6.1, 그리고 우분투 데스크톱 버전 20, 윈도우 버전 2004가 사용되었으며, 개발 환경으로는 주피터 노트북 4.4.0, Eclipse Java 2020 3월 release Win 32가 사용되었습니다.
파이썬 버전은 3.6 이상, TensorFlow 버전 2.3.2 이상이며 프로젝트로는 오픈소스 Kaldi와 Project Zeros, 그리고 Gson 버전 2.8.2 또한 또 그리고 AI Hub API를 사용하였습니다. 그 외에 자바 라이브러리 및 파이썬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였습니다. 또 자바 버전으로는 12.0.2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화면 구성도입니다. 먼저 자바를 통해 구현하였고 위에 이미지가 UI이고 아래가 이미지를 통해 제작된 UI입니다. 1번입니다. 처리해야 할 언어를 선택합니다. 총 9개의 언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음성 파일을 열 수 있습니다. 단 16kHz로 된 음성 파일이어야 합니다. 3. O에 뿌려진 문자열을 클립보드에서 카피합니다. 4. O에 뿌려진 문자열을 삭제합니다. 5. 모델이 처리한 문자열 등을 표시하는 공간입니다. 다음은 시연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He had a big chimpanzee that was a winner. He read his fragments aloud.
네, 이상으로 프로젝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